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우수와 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 돋는 곳, 쪽, 곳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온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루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앗 절반 곳 암몬 자손의 경계 야복강까지이며 또 동바 아라바 긴네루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배 여시 모으로 통하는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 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오의 남문 족속으로서 아스다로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폰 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구술 사람과 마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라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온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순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벤 사람과 갓 사람과 모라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하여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내겻꽃 네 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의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무르 야르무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룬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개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마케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테뿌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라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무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낙 왕이요 하나는 무기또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에 돌왕이요. 하나는 길가에 고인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13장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laughs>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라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곳 에굽 앞 시울 시내에서부터 가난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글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곧 가사 족속과 아스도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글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가나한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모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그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곳 헤르몬 산 아래 바알 갓에서부터 하마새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 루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곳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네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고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라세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라세반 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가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문평지와 헤스본에서 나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구슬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역 지역과 온 헤르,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서 나스리던 바섬 왕 오게 온 나라와라 모세가 이 땅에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구슬 족속과 마가 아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구슬과 마가시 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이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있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명호와께서 드리는 화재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 어떠라. 모세가 루벤 지파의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로놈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메데바 곁에 있는 온평지와 해수봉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꽃, 디본과 마못 바못 바을과 뱃 아바을 무언과 야수와 그대목과 그대목과 메바 앗과 디렷 다임과 십마와 골짜기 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사할과 뱃 부월과 비스가 산기슬과 뱃여 시목과 평지 모든 성읍과 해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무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었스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려하는 중에 부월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강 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갓 자손 아, 모세가 갓 자손 갓 지파 곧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셀과 길르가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라빠앞의 아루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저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무라와 숫꽃과 사본곳헤스본 왕시몬의 나라와 남은 땅 요단과 강가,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니라.이는 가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모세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을 때, 문하세 지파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 왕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울 육십 성읍과 기르앗스 절반과 바산 왕옥의 나라, 나라 성읍 아스다룩과 에드레이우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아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대신 이었더라 1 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든 기업 곧 제사장 엘르 아살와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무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집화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에 다자손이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수아께서 가네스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세의 여호수아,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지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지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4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냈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을 거니와, 그곳에는 아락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헤르본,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랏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1 5장또 유다 사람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제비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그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여메의 끝곧남 야명한 해만에서부터 그리 아그 아그라핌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 갈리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본이 아스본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메이니 요단 끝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벤호글라 호글라로 올라가서 벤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벤 자손 어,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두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 엔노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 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뜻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냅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곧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어 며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격해 세일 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 그살론 곁곧 북쪽에 이르고 곧 또 어, 베스메스로 내려가서 딥나를 지나고, 또 에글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발라산을 지나고, 얌느엘에이르나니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랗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 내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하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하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희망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분 이름은 기라세벨이라. 갈레비 말하기를 기라세벨을 쳐서 그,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줄이라 하였더니, 갈레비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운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을 악사에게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그 악사가 출가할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구하자 하고 낙위에 내리며 갈렙이 그에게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른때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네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네 주소서하며 알렙이 위셈과 아랫셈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로 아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곳 에돔 곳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나와 게데스와 하솔과 이단과 가 델렘과 부알록과 하솔 하닷다와 의리우 헤스본 곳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 갔다와 헤스본과 벳 헤펠레와 하살 수알과 부엘세바와 아 미스요다와 바알라와 이 임과 에셈과 엘 엘돌락과 시, 그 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오과 실험과 아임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섬과그 마을들이 얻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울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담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아, 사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과 다임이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 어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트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가본과 라마라암과 기들리스와 그대룩과 베타곤과 나마와 게마게다이니 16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잇다와 아스나와 느식과 그일라와 악식과 말의 사니, 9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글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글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수독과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딜과 소구와 단나와 기앗 산나와 산나곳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길루이니연한 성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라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답부아와 아베가와 훈다와 길앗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다와 이스르엘과 욕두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딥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팔훌과 배술과 그둘과 아, 마아랏과 벤 안논독과 엘드루곤이니 여섯 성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랏발곧, 기랏여아림과 바라빠이니 두 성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벤 아라바와 미단과 스가가와 닙산, 닙산과 소금성과 엔게디니 여서성과 그 마을들이 어떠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